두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죄에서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또는 영원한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먼저 예수님은 죄에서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장에서 11절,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이 잡혀온 내용이 있어요. 현장에서 간음하던 여인을 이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잡아왔죠. 그리고는 예수님을 시험에 걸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제 도리어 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만이 죄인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도리어 알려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절에서 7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데려왔죠. 그때 이제 사람들이 말합니다. 예수님께 말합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자, 이제 현장에서 잡혀왔기 때문에 여러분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왔으면 돌에 맞아 죽는 것이 모세의 법이죠. 분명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맞다, 죄인인 건 맞는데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요한복음 8장 8절에서 9절에 보면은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는 돌로 쳐라 그랬더니 어른부터 죄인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더니 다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들도 다 죄를 지었다는 거죠. 자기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랬는데 자기들도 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가 없지 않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드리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8장 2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여러분, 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죄 가운데서 죽습니다.
죄인들은 죄 가운데서 죽어요. 그리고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8장 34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뭐라고요? 죄의 종이라. 그래서 이제 우리 중고등부 이제 설교를 할 때 그랬어요. 걔네들이 말하죠. 우리에게 자유를 주세요. 우리는 자유인이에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왜 선생님이나 부모님들은 우리를 타치합니까? 너희들은 말하지만 성경에 볼까? 너희들은 사실은 죄의 종이야. 너희들은 너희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죄에 이끌려 다니면서 죄가 원하는 대로 행하잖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진짜 자유롭고 싶으면 죄에서 자유해봐. 내가 이렇게 <laughs> 말한 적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들은 자유라고 말하지만 자유인이에요. 죄가 원하는 대로 끌려다니면서 죄가 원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들은 죄의 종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고 하지만 진짜 죄에는 벗어나지 못했잖아요. 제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런 죄의 종인 모든 사람이 죄를 저질렀잖아요. 이 죄의 종인 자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 죄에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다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죠. 놀라운 것이죠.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 이 세상에 도대체 누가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35절에서 36절 보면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할렐루야. 죄 지은 사람은 죄에 속박돼서 평생 죄에 짓눌려 삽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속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죄의 모든 영향력을 이제 단번에 끊을 수 있는 근거를 갖게 된 거죠. 다른 의미로 말하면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된 거죠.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에 보면 성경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나의 모든 죄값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루어졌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유 안에 거하는 나에게 죄는 더 이상 역사할 수 없다는 거죠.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지만 우리의 죄는 이미 영단번에 해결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무엇입니까? 죄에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 두 번째로 요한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계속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자, 무엇으로 계시하십니까? 자, 요한복음 8장 56절 58절에 보면 예수님은 아브라함보다 먼저 계셨던 분이다라고 했어요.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지금 예수님 시대와 아브라함의 시대는요 거의 2000년의 시기예요. 우리와 예수님과의 시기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아브라함은 약 2000년 가까이 그렇게 엄청난 선조단 말이죠. 그런데도 뭐라고 예수님 말하냐면, 내가 아브라함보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원초적부터 계신 분이다. 선재하신 분이다. 아멘. 그 예수님이 자기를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던 자다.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8장 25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에게 말하여 온 자다. 태고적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다. 예수님은 창세로부터 말씀으로 계셨어요. 말씀으로 계신 그분이 계속 말씀하여 오셨단 말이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분이란 거죠. 요한복음 8장 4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누구라 합니까? 그리스도라 하잖아요. 기름 부음 받은 자, 보냄 받은 자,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55절에 보면은, 요한복음 8장 55절에 보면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예수님은 모든 걸 아신 거죠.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예? 그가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셨지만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였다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3장 31절 32절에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브라함보다 선지하신 분이고 태고부터 말씀하여 주신 분이시고 아버지가 보내신 분이고 이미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우리에게 전하여 준 선지자시죠. 예? 그분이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뭐예요? 요한복음 8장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드렸죠. 내 말을 지키면, 내 말을 믿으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은 뭐예요? 나를 믿는 자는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영생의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요한복음 8장에서 계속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심으로 우리가 속죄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믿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시요, 그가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려주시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인 것을 믿습니까? 네? 우리에게 이 두 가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믿느냐 안 믿느냐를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냐면 우리의 삶을 보면은 진짜 믿느냐 안 믿느냐, 우리의 진짜 신앙의 수준이 어떠한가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속죄의 제물이 되시고 구원받는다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믿습니다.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영생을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만약에 우리가 정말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내 삶이 어떨까요? 그 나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항상 살겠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가 틀릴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이 세상의 육신과 소욕을 제어하면서 어디를 향하여 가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 늘 살 거라는 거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 나라를 향해서, 왜냐하면 그 나라가 분명히 실제하고 그 나라가 우리에게 진짜고 우리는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에게 진정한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죄 짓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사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빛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드러나는 일에 합당하게 여기며 그렇게 살아갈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과연 우리들의 삶이 진정으로 그런 삶인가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8절에서 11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예? 빛의 자녀는 어떻게 살까요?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갈 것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나타낼 거라는 거죠. 어둠의 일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서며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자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그렇게 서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5장 15절 18절 너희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오직 뭐라고요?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날 저희들은 예수님의 속죄에 대해서는 많이 믿습니다. 왜냐하면 죄사함의 은혜는 우리 너무 기쁜 것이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은 그만큼 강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정말로 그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목표가 언제나 그 나라인가요?
우리가 그렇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렇게 나라에 대한 생각이 희미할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이 희미할까? 그것은 아마 우리의 삶이 굉장히 풍부해졌기 때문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몇십 년 전만 해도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먹고 살기 힘들 때는요, 정말로 그때는 교회 나오란 말 하지 않아도 막 성도들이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 게 불붙었어요. 왜냐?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뭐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고 하지만 먹고 사는 일에 우리가 부족한 게 있어요. 사실 못 먹고 사는 사람, 물론 텔레비에 극히 일부 나오지만 오늘날 먹고 사는 일이 힘들지는 않잖아요. 다 먹고는 살 수 있어요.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땅에 먹고 살면서 우리가 이제 무엇인가 좀 더 편하고 문화적인 것에 더 그것을 누리며 살려고 하지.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한 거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둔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타락을 했습니까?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전쟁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많이 타락하잖아요. 진짜 타락한 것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먹고 살 것이 풍부해요. 그들이 심지 않은 과실나무, 그들이 짓지 않은 집, 좋은 집, 먹을 거, 삶의 풍요로움 이런 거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는 뭘 하죠? 세상을 향해서 부유한 즐거움을 누리는 일에 더 집중하죠. 그러면서 우상 숭배하고, 다른 우상 섬기면서 쾌락을 누리고 막 그런 일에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다 떠나버렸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지난 이후에, 다윗 이후에 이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나라가 이제 온전히 이루어졌어요. 풍부해졌어요. 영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풍전등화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적으로는 굉장히 부유했어요. 굉장히 부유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서 계속 회개하라고 외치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요. 보라, 우리가 이렇게 부유하고 나라는 부강하고 경제는 발전되고 이렇게 좋은데 무슨 나라가 망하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북쪽 이스라엘은 아주 큰 소리 떵떵 쳤지만은 불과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가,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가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갑자기 라오디게아 교회가 생각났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모든 게 풍부했어요. 학교도 좋은 학교, 좋은 옷에 뭐 이 안약을 받을 뭡니까 그런 좋은 자원들. 라오디게아 교회 큰 교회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볼 때는 아주 참 딱한 교회다 그랬죠. 이렇게 풍부함이, 우리에게 있는 이 풍부함이, 자연스러움이 하나님의 나라가 없이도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즐거워요. 이 땅에서 사는 삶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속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믿음을 받지만 과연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살아가는 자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제 자신부터 좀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신명기 8장 11절에서 14절 보면은 신명기 8장 11절 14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제 죽기 전에 이제 마지막 그들에게 전하는 말이죠. 조심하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멘. 예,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렵다는 거죠. 두 번째는 무슨 이유겠습니까? 이 세상 물결 속에 살면서 이 세상의 많은 세상에 좋지 않은 물결 속에서 살면서 우리는 점점 마음이 둔하여지고 마음이 믿음에서 약하여지고 연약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 롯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조카 롯. 롯이 성경에는 의인이다 그랬어요. 근데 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면서 날마다 보는 것이 세상의 악한 것을 보고 살면서 마음이 무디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완전히 멸하기 위해서 와가지고 그 롯에게 이야기하죠. 내일 이곳을 멸할 테니까 빨리 도망가라고. 그것을 이제 딸들과 사위들한테 말하니까 농담으로 여기고, 롯도 어떻게 합니까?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그래야 지금 이 멸함에서 구원을 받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가요. 무디어져 가지고 무디어졌어요. 빨리 지금 도망가야 되는데 천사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도 못 가요. 그리고는 더디게 더디게 지체하니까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laughs> 하나님이 롯을 천사의 손에 끄집어내 가지고 갔잖아요. 우리가 겉으로는 굉장히 좋은 신앙인입니다. 직함도 좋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직함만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그렇게 준비되어 있는가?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제 자신부터 무디어졌다는 생각이 굉장히 들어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백성의 그 자세를 잃어버리고 있는 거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깨어있는 자인지 무디어진 자인지. 무디어진 자다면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여 다시 영적으로 깨어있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9장 28절에서 29절, 마가복음 8장 9장 28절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빗대어 주시는 거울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비춰주고 있거든요, 우리 자신을. 근데 이 말씀이 오늘 뭐라 그래요? 우리가 연약한 가운데 있다면 약한 것들을 다 쫓아내야 되는데 무엇 외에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예전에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것들이 나갈 수 없다 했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여 우리의 영적인 회복을 주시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든지 우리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는 신앙인이 되기 위하여 항상 주 앞에서 깨어 기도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말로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세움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